있어?
음.
이제 시작해볼까? 하나, 둘, 셋. 네, 반갑습니다.
나,
네, 빨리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종섭 코치.
네.
여기는?
저는 이수연
여기는?
검정색 액션 가면.
액션 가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엑스트라입니다.
짝짝짝. 아빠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네. 어떤 중요한 이야기?
뭐냐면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질지.
네. 네.
수연이는 나중에 어떤 꿈을 갖고 있어요?
네.
뭐 되고 싶어요?
부자.
부자! 오, 좋아요. 수빈이 뭐 되고 싶어요?
수빈, 네.
그리고
저요?
아이고, 미안해요. 액션 가면은 뭐 되고 싶어요?
영웅이에요, 영웅.
영웅. 좋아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네, 돈 많이 벌어요.
자,
저는 꿈이 부자랑 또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좋아요. 부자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겠다는 수연이와 그 다음에 아빠, 그 다음에 우리 액션 가면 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네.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벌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이제 저의 설명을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첫 번째 우리 요 네 가지, 요 네 가지에 있는 영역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름은 엑스트라예요. 네.
첫 번째 여기 E라고 써 있는 거는
E B S I.
맞습니다. 오, 너무 똑똑. 아이야. 네. 자, E는 뭐냐?
네.
employee라고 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봉급 생활자예요.
네.
직장인.
네. 시간은 돈으로 가고 돈은 시간으로 가고.
아빠는 뭐죠?
직장인.
아빠가 지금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자, 직장인들은
아빠는 직장인이랑 또 자산가예요.
오? 빙고. 좀 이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빠는 사업가이기도 해요.
네.
자, 잘 들어보세요. 근데 아빠는 직장인인데 여기 있는 직장인들은 돈을 평생 열심히 가만히 있어도 벌 수 있을까요? 가만히 있으면? 출근 안 하면?
아니요.
네.
못 벌죠. 그러면 그렇죠.
만수르는 그런데.
근데 만수르는 직장이 아니에요. 만수르는 사업가랑 자산가예요.
음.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때 흔히 할아버지 할머니가 엄마 아빠한테 뭐 되라고 많이 이야기하던가요?
의사, 판사,
의사, 판사, 또
응.
어, 법사?
경찰.
경찰. 자, 보세요. 의사, 판사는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S라는 영역에 들어가 있어요.
자영업자예요.
자영업자는 개인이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고요. 전문직은 방금 전에 말했던 의사, 판사, 검사, 변호사, 교사 이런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여기 있는 이쪽에 있는 분면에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짠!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전체 인구 95%가 5%의 자본으로 살아감.
이 왼쪽에 있는 사람들의 전체 95%가 전체의 5%의 돈만 갖고 있는 거야. 그럼 나머지 95% 누가 갖고 있을까요?
말해봐.
바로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에 있는 전체의 5%.
응.
여기는 쉽게 말하면 100명 중에 여기는 95명 있는 거예요. 여기는 95명 있고 여기는 5명.
여기는 95명이 있고 여기는 다 5%
50%니까 5명 있는 거예요.
5명이 있는데
근데 돈은 여기가 95명이 있는데 여기는 돈을 얼마 갖고 있냐면 5억 갖고 있고 여기는 5명이 있는데 얼마 갖고 있어?
95.
그렇지. 그러면 여기는 95명이 5억 가지고 이렇게 나누면 어때요? 많아져요? 적어져요? 돈이. 보면 여기는 5명이 95억을 갖고 있어.
네. 네. 근데
그러면 이거를 아빠가 좀 쉽게 비유를 들어줄게요. 쉽게 말하면 짠!
네.
통닭이 몇 마리 있어?
5개요.
5마리.
5마리가 있죠. 맛있겠죠?
네.
네.
우리 먹을까요?
네.
근데 밤인데.
괜찮아요.
야식.
우리 몸을 위해서 <laughs> 참읍시다.
네.
5마리가, 잘 들어요. 여기 5마리가 있는데 이걸 몇 명이 나눠 먹냐면 95명이 나눠 먹는 거예요.
잠시만요. 그러면 거의 개미처럼 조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박 터진, 너도 먹을 거야. 다리는 몇 개밖에 없어.
2개.
그럼 다리는 총, 그치?
다리 10개밖에 없죠.
10개밖에 없는데 95명이 막 먹으니까 다리 하나 먹기도 힘들어, 어려워.
어려웠어.
어렵죠.
나 이렇게 내가 다리 먹을 거야!
그러니까 맨날, 무슨 일이 일어나?
이러면서 막 하면서
싸우고 막 서로 먼저 먹겠다고 하고 비난하고 그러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비난하고.
오른쪽에 뿅!
오른쪽에는
통닭이 몇 마리 있어?
통닭이 몇 마리야 되지?
이거 뭐
95마리.
95마리.
95마리가 있는데, 아니 들어봐요. 95마리가 있는데 몇 명이서 먹는 거야?
다섯.
5명이서 95마리.
잠시만, 잠시만.
95마리를 5명이서 우리 많이 먹으면 몇 마리까지 먹을 수 있겠어요?
응. 다섯?
한 마리 끝.
에이, 많이 먹으면.
많이 10마리?
10마리.
10마리 너무 많고.
2마리?
한 5마리 먹는다 칩시다. 그러면 5명이 5마리 먹으면 얼마야?
5명이 5마리 먹으면은 잠시만요. <laughs> 근데 20마리씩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0마리. 아니지.
아니, 너 그럼 배가 터져 죽으니까 5마리씩 먹는다고 치면 25마리를 먹는 거야.
네.
5명이. 그죠?
애초에 다 먹지도 못해요.
아니다.
그러면 95마리에서 25마리 빼면 몇 마리가 남아?
그래서 다는 25명이요?
90,
70, 70, 70마리.
75.
그치. 95마리에서 25마리 빼면 통닭이 몇 개 남는 거야?
아, 그럼 70마리.
65.
70개 남는 거야. 70. 70개 남으면 이 사람들은 70개 남는 걸로 뭐 할까?
기부?
그렇지. 아, 나는 배부르고 여유가 있잖아.
그러면 약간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기도 하고 또 야 이제 내가 많이 배가 부르니까 어때? 마음이 막 급해 서로 싸우고 아니면 여유가 생길까?
여유가 생겨요.
여유가 생긴
그렇지. 그런데 이렇게 여유가 생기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는 사람들이었죠? 여기 보니까 B,
사업가.
사업가.
사업을 하는 사람들. 빌 게이츠, 또 워렌 버핏, 또 누구 있어?
오.
스티브 잡스, 이런 분들이 사업가인 거고, 이제 여기 이 investor라는 건 자산가라는 뜻인데, 아까도 그렇지, 맞아요.
잡스. 자산가는 워렌 버핏이.
오, 너무 똑똑해. 워렌 버핏 같은 자산가. 또 누가 있을까? 자산가.
빌 게이츠 같은 자산가.
우리 아빠.
빌 게이츠도 투자를 하니까 자산가. 오, 우리 아빠 빙고. 아빠도 지금은 직장인으로 있으면서도 아빠가 투자를 하고 있잖아. 자산가야. 그럼 너희는 뭐야?
자산가?
우리도 자산가죠.
그렇지, 너희도 봐야죠. 아, 너희도 다 우리는 자산가야. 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응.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투자를 지금까지 꾸준하게 잘 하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겨요?
돈이 많아져요.
부자가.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이 통닭을 이렇게 여유롭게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계속 뭐 의사 검사된다고 이렇게 살아가면 어떤 일이 생겨?
음.
어려움이 생기는 거야.
네.
그래서 오늘 아빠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사자가 들어가는 변호사, 판사, 검사 이런 직장인으로 살아야 될까? 아니면 투자하는 자산가나 뭔가 내가 사업을 구상하는 사업가가 돼야 될까?
사업가.
사업가.
그렇죠?
B랑 I.
그렇죠. B, business owner 또는 investor, I의 investor가 되는 사업가나 자산가가 돼야지 우리가 여유롭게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고 또 여유롭게 우리가 누릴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유튜버다. 유튜버는 여기 어디에 해당이 될까?
사업가?
유튜브는 사업,
그렇죠. 사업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 유튜브 크리에이터 하면 돈 많이 벌겠네.
유튜브 크리에이터도 하면서 투자도 하면 되겠고, 또 하나는 이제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리얼,
네.
스티브 잡스나 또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처럼 뭔가에 투자도 하고 뭔가를 열심히 고민해서 한 분야의 최고가 되는 사람들이 되는 게 우리가 돈을 많이 또 벌고 그것을 또 많이 벌면 어떻게 하죠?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이. 네.
덕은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펀드,
헌금.
그렇지. 헌금도 하고 어려운 사람 돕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나눠 쓸 수 있는 영향력이 커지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면, 네.
그래서 아빠는 우리 수연이도 우리 수빈이도 여기 있는 직장인 봉급생활자가 아니라 이제 어디로 하기로 했어?
사업, 자산,
자산가, 사업가.
이 B랑 I라는 측면에서 살아가야지 중요하다는 걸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뭐에 대한 준비를 하면 돼요?
사업가 이제.
그렇지. 어떻게 하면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를 같이 고민하면서 다음부터는 아빠가 자판기를 통해서 이렇게 사업을 했던 과거에 경험이 있잖아요.
음. 네.
그거를 좀 같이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수연이.
앞으로 그렇다고 꿈은 크리에이터로 한다고 하면서 만약에 유튜버를 잘하는 크리에이터들은 약간 B랑 I를 잘할 것 같아요.
음, 음. 오, 그러면 수연이는 E랑 S를 하고 싶어요? B랑 I를 하고 싶어요?
B랑 I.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꿈을 가지면 되겠네요.
네.
오케이. 액션. 아, 액션 가면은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산가가 돼야죠.
아, 자산가가 돼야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잘못 대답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네, 말까 더 해주세요.
네. 자산가가 돼야 된다.
저 이제 다음.
다음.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 때 잠깐만 멈춰 볼게요.